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요, 요, 요나 사 장 이 절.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오늘은 박넝쿨에 담긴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요나에 대해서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고 다른 곳으로 도망가다가 큰 물고기 속에 들어갔고 나중에 회개하여 살아난 선지자가 요나 선지자라는 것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가라고 한 장소가 어딘지 아세요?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그것은 니느웨 성이라는 곳이에요. 하나님이 니느웨 성에 가서 하나님의 일을 하라고 했는데 다시스라는 곳으로 배를 타고 도망가다가 결국은 물고기 뱃속으로 들어가게 되었어요. 그러면은 니느웨 성이라는 곳은 어딘지 아세요? 그것은 아수리아의 수도로서 아수리아 사람들은 사람들을 많이 죽였어요. 특별히 이스라엘 사람들과 전쟁을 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많이 죽게 되었어요. 이것을 본 요나는 앗수르 성에 가는 것이 두려웠고 또한 그들을 너무 미워했기 때문에 보는 것조차도 싫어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요나는 싫어했지만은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셨고 또 물고기 뱃속에서 나오고 나서 결국 니느웨 성에 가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 내용은 하나님께서 니느웨 성에 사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 성을 다 멸망시키겠다라고 계획한 그 말씀이었어요. 어쩔 수 없이 요나 선지자는 큰 성 니느웨에 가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큰 소리로 외칩니다. 여러분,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이 성을 사십 일 후에 다 멸망시킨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회개하세요. 이렇게 말을 하면서 그 성 중앙을 가는 거예요. 그런데요, 이 말을 들은 니느웨 사람들이 너무나 큰 충격에 빠졌어요. 그래서 왕으로부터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 용서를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희들을 용서해 주세요. 이제는 나쁜 죄를 짓지 않겠습니다. 어떻게 용서를 구했느냐 하면은 그들이 사람이 죽었을 적에 입는 상복을 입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왕서부터 백성까지 그리고 동물들까지도 다 그 상복을 입혔어요. 검은 옷을 다 입혀버렸어요. 동물들까지도. 돼지, 개, 고양이 전부 다 다 검은 옷을 입혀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이런 니느웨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사랑이 많으신 분이기 때문에 이들이 진정한 마음으로 회개하는 모습을 보고 용서해 주셨어요. 그리고 그 성을 멸망시키려 했던 계획을 거두셨어요. 니느웨 성 사람들은 너무너무 기뻤습니다. 하지만 이런 모습을 요나 선지자는 아주 못마땅하게 생각했어요. 요나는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이 니느웨 사람들이 다 멸망하기를 속으로 바랬기 때문이에요. 왜냐하면 그들을 싫어했고 이스라엘 사람들의 원수가 니느웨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랬어요. 그래서 요나 선지자는 하나님께 항의를 하면서 말했어요. 하나님, 멸망시키로 하지 않으셨어요? 왜 저에게 멸망될 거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제가 다시스로 배 타고 도망가가 아닙니까? 그런데 저를 그 큰 물고기 뱃속에 있게 하고 다시 이곳에 오, 오게 하셔서 멸망하라고, 멸망하게 한다고 그렇게 말씀을 전했는데 그 말씀대로 안 되게 한다니 이게 얼마나 황당한 일입니까? 이 니느웨 성 사람들을 왜 용서해 주셨어요? 오히려 저를 죽여주세요. 요나는 정말 화가 많이 났어요. 그리고는 니느웨성이 잘 보이는 곳에 그 언덕에 올라가 가지고 작은 오두막을 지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니느웨성을 사십 일 후에 어떻게 하시는지를 보기로 했어요. 하나님, 분명히 멸망시킨다고 했죠? 내가 눈으로 뜨고 보고 내가 멸망시키는 것을 꼭 볼 거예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요나가 있었던 그 지역은 아주 더운 지역이었어요. 그래서 작은 오두막도 너무너무 더워서 실신하기 직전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요나가 있는 그곳에 속성으로 박넝쿨을 자라게 하셨어요. 그 나무로 요나의 머리 위에 그늘을 만들어 주셨어요. 요나는 그 그늘 때문에 아주 아주 기분이 좋아졌어요. 아, 시원하다. 아, 시원하다. 박넝쿨이 자신을 시원하게 해준 것에 대해서 참 고마워했어요. 하지만 다음날 이틀 새벽에, 다음날 이른 새벽에 하나님께서 벌레 한 마리를 보내어서 그 박넝쿨을 갉아먹게 하였어요. 그 나무는 얼마 가지 않아서 죽고 말았어요. 해가 떠오릅니다. 하나님께서는 뜨거운 바람을 동쪽으로부터 불어오게 하셨어요. 요나는 그곳에 앉아 있는데 보니까 박넝쿨이 말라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아침이 되니까, 오전이 되니까 아주 뜨거운 햇빛이 내려지기 시작했어요. 요나는 자신을 시원하게 하던 박넝쿨이 죽어서 강한 햇빛이 자기 머리에 내리쪼는 것 때문에 너무너무 땀도 많이 나고 화도 많이 났어요. 요나는 박넝쿨이 죽은 것 때문에 그 탓을 하나님께 돌리면서 불평하면서 화를 냈어요. 하나님, 저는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낫겠습니다. 차라리 죽여주세요. 요나는 박넝쿨이 죽은 것이 너무 아깝고 아쉬웠어요. 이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셔요. 요나에게 말씀하세요. 요나야, 네가 그 나무 때문에 내게 화내는 것이 옳다고 생각하느냐? 요나는 큰 소리로 외쳤어요. 그랬어요. 그거 맞아요. 그렇습니다. 죽고 싶을 정도로 화가 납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시 요나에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그 박넝쿨을 네가 심지도 않고 가꾸지도 않았다. 그리고 그 나무는 밤새 나타났다가 하루 만에 죽었는데 그 나무가 아까워서 그렇게 화를 내는데, 그렇다면은 내가 사랑하는 무려 십이만 명이나 되는 이곳에 있는 니느웨 성에 있는 그 사람들과 수많은 짐승들이 있는 이 큰 니느웨 성을 내가 아끼는 것은 당연하지 않니? 요나 선지자는 참으로 부끄러웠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벌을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며 우리를 지극히 아끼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아주 아주 많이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우리에게 우리가 지옥에 가야 되는데 천국에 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천국에 갈 수 있는 구원의 길이 열리게 되었어요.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은 정말로 좋으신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뿐 아니라 아직 믿지 않는 친구들과 그리고 주변 사람들도 예수님을 알고 구원을 받아 믿음으로 천국에 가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내가 마음에 안 드는 친구가 있고 그런 사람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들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사랑의 마음을 갖고 그들에게 우리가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이야기하며 하나님이 그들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하지만 요나는 하룻밤에 난 박넝쿨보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다른 사람을 사랑할 줄 몰랐어요. 우리는 요나처럼 이런 이기적인 마음을 가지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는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귀하게 여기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참된 복음을 전하는 일에 더욱 힘쓰는 사람들이 돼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던 것처럼 엄마, 아빠, 친척 중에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 있으면, 또한 친구 중에 예수 믿지 않는 친구가 있으면 기도하고 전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짜증내거나 무관심한 그런 친구가 아닌 사랑으로 관심을 갖고 도와주고 그들 영혼들이 예수님 앞에 돌아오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귀한 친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요나에 대해서 모르던 사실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요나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행하지 않다가 큰 물고기 뱃속에 들어간 이유가 바로 니느웨 사람들을 미워했기 때문인 것을 알았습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 우리 집 좋은 차, 우리 가족들의 그 모든 것을 위해서 귀하게 여기는 것처럼 예수님 믿지 않는 나서 지옥 가게 될 사람들을 따뜻하게 대하고 전도를 해서 기도하는, 전도를 위해서 기도하는 귀한 어린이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